쓰리, 투, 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본캐 스쿼드 영상이고요. 그래서 첼시 옷도 입었고 오늘 새로운 시즌이 출시를 했죠. 이십오 히어로즈 시즌. 어제 사실 제가 방종을 하기 전에 제발 오늘 나에게 있어서 진짜 우리 형 아자르 대장 시즌으로 히어로 시즌 나왔으면 좋겠다, 되게 큰 바람을 갖고 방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살짝 변수가 생긴 게 저는 좀 적당히 좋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아니 이거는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금카는 제 수중으로 나중에 써보지도 못하게 나왔어요. 제가 원래 쓰던 발롱 아자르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많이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금카는 못하더라도 칠카 영입 비용이라도 마련하자 해가지고 팝니다. 심지어 하한가에 박아서 팔아요. 팔렸다고 좋아합니다. 얼마에? 삼십일 조에. 팔리고 나니까 바로 트램펄린 마냥 누구보다 빠르게 dead cat bounce를 벽 보고 손드는 마음으로 반성하고 이적시장 도리도리 하다가 맞습니다. 발롱도르 시즌 등번호 이십오 번 지안프랑코 졸라 선생님을 이번에 영입을 해봤는데요. 시즌카 일 대장이죠. 스탯을 보시면은 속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금액을 생각했을 땐. 하지만 이 선수의 큰 장점은 체감, 양발, 그리고 가속력이 높아가지고 퍼터가 또 엄청 뛰어나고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슈팅 및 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뭐 스탯만 봤을 때는 뭐 제가 기존에 썼던 발롱 아자르랑 비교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속력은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요. 대신에 이제 슈팅 능력치라던가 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laughs> 저의 제 마음속엔 지금 이미 아자르가 한가득이라서 오늘 어떻게 이걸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사실 윙어 하나 영입해가지고 영상 찍는 게 쉬울 것 같진 않은데요. 공식 경기 레전더리 리그 오늘 또 결선도 열려가지고 최대한 그래도 이 근본 가득한 형님이니까, 그래서 일부러 유니폼도 약간 레트로 유니폼 입었거든요. 오토글라스. 오늘 한번 출정식 영상 맛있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오늘의 신규 영입생 아자르 아니고 첼시의 근본의 근을 담당해주시는 발롱도르 시즌 지안프랑코 졸라 형님을 한번 영입을 해왔는데요. 굴리트 형님께서 말년에 첼시에서 선수 겸 감독으로 있을 때 이 선수에게 러브콜을 보내서 지금의 첼시가 빅클럽으로 성장하는 데까지에 있어서 초석을 다져주신 역사적으로 상당히 유서 깊은 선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선수가 현역 시절에 달았던 등번호 이십오 번을 기리며 억텐이라도 즐겁게 써보는 시간 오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정식 한번 시청하러 가시죠. Let's go. 졸라 형님 공을 보고 가셔야죠. 형님. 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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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아! 어, 형. 또 지안프랑코 졸라 하면은 체감이거든. 오! 첼시의 넘버 이십오, The Magic Box, 지안프랑코 졸라.
이게 졸라긴 해. 어, 크로스도 쓸만하답니다. 사제관계였던 루드굴리트 선생님과의 콜라보레이션 좋았어요. 방금 게 졸라의 열정이죠. The Magic Box! 지안프랑코 졸라! 솔직히 말할게요. 아자르보다 슈팅은 더 좋습니다. 이건 개추해야 돼.
And if you hit the bottom, I'm going down with you. Let's take it slow. Who cares where we gotta be? You know you'll have a good time wherever you.
오! <laughs> 지안프랑코 졸라! 해트릭! 아니, 좋긴 하다. 아니, 슈팅 보법이 다르긴 하네. 옛날에 푸트리 제가 맨날 unlucky 졸라라고 불렀었어요. 방송에서. 이건 진짜, 진짜임.
They all say when they see me pouring some more.
<laughs>
Think it's empty feel to breathe when you're dead.
영차!
You out of your head, cut to the bone, it's broken up.
비벼이! 까비.
You used to stop this world from spinning. Like Superman, you were the only one to find.
근데 이게 아자르는 절대 안 되는 플레이긴 해요. 이 플레이 방금 아자르로 하려면은 히어로 시즌 금카 가져와야 돼요. 마무리까지 하려면. 그럼 이것도 파울이 아니어야겠죠? 공정하네 심판. 아, 근데 졸라 진짜 감속 스피드는 으뜸이긴 하네요. <laughs> 로터컬레트! 이런 장면이, 방금 같은 장면이 이제 좀 아쉬운 거죠. 가속은 빨라서 on the ball은 좋은데 침투 패스 받는데 기본빵의 속력이 부족하니 티가 나긴 하네요.
I don't wanna call you.
아, 좋다. 이게 연계지. 그래도 선수가 기본빵으로 성능이 나오니까 억지 부려도 영상이 뽑히네요. 솔직히 무드릭 윌리안으로 억지 부릴 때는 이 정도 안 됐거든요. 피파에서 누가 제일 좋나요 선수? 이거랑 뭐가 달라? 근데 그건 답변 드릴 수 있긴 해요. 굴리트긴 해요 그거는. <laughs> 드로그바 그냥 백조 없어. 그래. 근데 이거 뭐, 뭐야? 뭐야? 아니 근데 왜 옵사이드야 이게? 아니 이거는 다시 보기로. 아, 주작이야.
Made of gold, a mind you can't control.
맛있긴 해. 디제 드록바 라라라. 못 구하는 거지. <laughs> 키컨을 그렇게 해버리시면 드맨 아저씨한테 혼난다. 굴리트 선생님께서 어시스트 하나 기록해 주시네요. The Magic Box! 아니 이게 <laughs> 왜 아자르보다 좋은 것 같지 얘가? 발롱 금카 기준? 아니 결국 슛인가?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왜 아자르보다 좋은 것 같지 졸라가? <laughs> 아자르야말로 진정한 이 시대의 감성값 선수였나? Where is the magic box? Here we go. 아니 또라이인데 근데 드리블이? 윙어 혼자서 이렇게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기 쉽지 않은데. 아 까비. 아 근데 어, 드리블 또라이긴 하네. 근데 슈팅도 또라이야. 에이스노메 지안프랑코 졸라. 굴리트가 놓치면 별로 기분 나쁘진 않음. 평소에 해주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우후! 아니 진짜 졸라가 빠따력이 졸라 좋아. 이거 real story. 요 정도에서 퍼터 치고 달리는 건 엄청 빠름. 와, 이건 진짜 하나의 작품 masterpiece였다. 걸레트.
You say you will, but then you don't.
와, 아으 까비.
I just wanna be happy, happy tonight.
호! The Magic Box 졸라.
What's driving me?
아, 근데 이 요즘 왜 이렇게 잘하지 게임을? <laughs> 무드릭과 윌리안은 증명하지 못한 공식 경기에서의 증명. 지안프랑코 졸라는 지금 출발한다. 밀려요. 어깨 먼저 집어넣어도. 아 근데 이건 주작 아니야? 아니 게임 왜 이래?
It is me you adore.
<laughs> 두 번 깎아버리기. <laughs>
Hitting the ground and every go there was a meaning. This love
근데 세 판 연속 이러는 건 좀.
body, your body like a bass drum.
어디 막을래?
Gon' give it to you, baby, don't stop. A body, your body like a drum.
드맨. 나는 뭐 내 실력에 의심의 여지는 없어. 하다 보면은 돼. 근데 전판이랑 전전판 이런 거는 이제 불가항력이라고 하죠. 어, 그냥 타노스한테 인고 오십 퍼센트 펀치 맞은 거야, 여러분들.
Feel like this. We got a party for a lifetime.
페드로!
Breathing, even if we're slipping away. So I close my eyes and lose myself now. Do it like it's only today. We got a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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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we feeling so.
갖고 와.
Don't be afraid of falling, falling, 'cause you know we gon' fly. 'Cause we be on the top
나온 거 바로 보자마자 chip shot. 아, 왜 끊었어, 파니 형. 아씨, 이러려고? 아, 이 개, 어우, 욕이 나와버렸네. 드맨! 맞긴 해요? 근데 이게 뭐랄까. 와, 졸라 퍼터 역시 아무치다. 아, 까비 형! 진짜 좋았는데. <laughs> 늦었지? <laughs> 당황스럽지? 케파가 나오면 안 되니까. 우리 케파 농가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이게 돌정원의 케파 농가 지키기야, 여러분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주인공 더 매직박스 지안프랑코 졸라 발롱 시즌 금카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솔직히 오랜만에 옛날에 첼시 엠버서더 졸라 썼을 때 느낌 살짝 냄새 난 것 같아서 감회가 남달랐고, 이거 하나는 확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자르 팬이고 아자르를 더 좋아하는 선수는 맞는데, 단일 선수로 윙어로 영입을 했을 때 영상을 이렇게 오늘처럼 찍는다고 하면은 아자르 발롱 시즌 기준으로 제가 썼던 원래 영상을 찍었을 때 얘보다 임팩트 있는 장면을 많이 만들 수 있을까라고 하면은 좀 아리송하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졸라는 딸깍 슈팅이 있으니까요. 첼시 양발 윙어 라인업 중에서는 슈팅 부분이 윙어 치고는 top tier이기 때문에 예, 유일한 단점은 딱 하나 있어요, 졸라는. 이거는 근데 뭐 너무 직관적으로 보여가지고 보이시죠, 속력? 이게 하프라인 정도에서 공을 넘겨받아가지고 엔드라인 쪽으로 뛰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래도 상대 윙백이랑 달리기 대결을 했을 때 이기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예를 들어서 그 전부터 뛴다거나 아니면 퍼트를 치지 않고 그냥 직선적인 움직임만 가져갔을 때, 그리고 극단적으로 그냥 off the ball로 침투 움직임을 만드는 상황 시에 옆에 있는 이 페드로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빠르게 빈 공간으로 들어가 주긴 하거든요. 이 속력은 그런 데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다만 금액 대비는 다소 아쉬울 수 있는 속력에 매몰되어가지고 아, 이 선수 그러면은 느린 건가 라고 생각하시면은 큰 오산인 게, 그냥 퍼터 치면은 순간 스피드만큼은 이 페드로랑 그냥 동벨이거든요. 하나 확실한 거는 슈팅은 기가 막히네요. 까지였고, 어찌됐든 간에 다음 영상은 그래도 <laughs> 제가 첼시를 사랑하게 된 근본의 근이니까 어떻게든 아자르 알박해서 육 카든 칠 카든 뭐라도 구해오겠습니다. 어쨌든 유튜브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